괴테가 현대에서 소셜미디어를 활용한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요한 볼프강 폰 괴테는 문학사와 철학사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인물입니다. 만약 이 위대한 문호가 현대의 디지털 세계에서 소셜미디어를 활용했다면 어떠한 활동을 했을까요? 괴테의 작품과 사고방식을 바탕으로 그가 현대의 기술과 사회를 어떻게 활용했을지 깊이 탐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1. 괴테의 창작과 소셜미디어의 융합. 괴테는 방대한 작품을 통해 다양한 문학적 장르를 탐구한 작가입니다. 그의 시, 소설, 희곡, 그리고 과학적 에세이는 창작 활동의 다채로움을 보여줍니다. 현대의 소셜미디어는 괴테의 창작 세계를 더 넓게 펼칠 수 있는 도구가 되었을 것입니다. 트위터와 같은 플랫폼에서 괴테는 자신의 시적 영감을 짧고 강렬한 메시지로 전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의 유명한 시구나 철학적 단상은 짧은 글로 강렬한 메시지를 전하는 데 탁월했기에 현대 독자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젊은 베르테르의 고뇌에서 사랑과 고뇌를 담은 문장은 트위터에서 수많은 리트윗과 공감을 이끌어냈을 것입니다. 또한 유튜브나 팟캐스트는 괴테가 자신의 문학적, 과학적 사상을 깊이 논의할 수 있는 매체로 활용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는 자연과학에도 큰 관심을 가졌으며 식물 변태론과 같은 과학적 저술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주제를 현대의 영상 콘텐츠나 팟캐스트로 제작했다면 교육적 가치와 대중적 흥미를 동시에 충족하는 콘텐츠를 만들어냈을 것입니다. 파트 2. 괴테의 사회적 관점과 소셜미디어 활동. 괴테는 단순히 작가에 그치지 않고 정치가와 행정가로서도 활약했습니다. 그는 바이마르 공국에서 다양한 개혁을 주도하며 정치적, 사회적 영향력을 발휘했습니다. 현대의 소셜미디어는 괴테가 이러한 사회적 관심사를 대중과 소통하고 영향력을 확대하는 데 활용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되었을 것입니다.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에서는 그가 다양한 문화적, 정치적 이슈에 대해 의견을 나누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괴테는 문화와 예술의 가치를 중시했기에 현대의 문화예술 행사나 사회적 캠페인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관련 콘텐츠를 공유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환경보호와 같은 주제는 괴테의 자연에 대한 깊은 애정을 반영하며 이를 통해 전 세계적 관심을 끌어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괴테는 논쟁적인 주제에 대해서도 자신의 철학적 견해를 과감히 표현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는 파우스트를 통해 인간의 욕망과 도덕적 갈등을 탐구하며 사회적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소셜미디어는 괴테가 현대의 복잡한 윤리적, 사회적 문제에 대해 대중과 소통하는 플랫폼으로 활용되었을 것입니다. 파트 3. 괴테의 소셜미디어 전략과 대중과의 교감. 괴테는 대중과의 교감을 중요시했던 인물로 현대의 소셜미디어에서도 팔로워들과의 활발한 상호작용을 중시했을 것입니다. 그의 성격은 개인적인 관계와 대화에서 얻는 영감을 중시했으며 이를 소셜미디어를 통해 확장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괴테는 인스타그램 스토리와 라이브 방송을 통해 독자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자신의 창작 과정과 철학적 사고를 공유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활동은 단순히 창작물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팬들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수단이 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괴테는 소셜미디어 광고나 캠페인을 통해 자신의 작품을 홍보하며 문화예술을 널리 알리는 데 적극적으로 기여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파우스트의 현대적 재해석이나 공연과 같은 행사를 홍보하면서 대중들에게 문학과 철학의 가치를 재조명했을 것입니다. 한편 괴테는 소셜미디어에서 발생할 수 있는 과도한 상업화나 단편적인 소통의 한계도 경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깊이 있는 사고와 성찰을 중시했기 때문에 단순히 인기나 트렌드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철학을 중심으로 소통하려는 노력을 기울였을 것입니다. 괴테가 현대의 소셜미디어를 활용했다면 그의 문학적 사회적 영향력은 더욱 확장되었을 것입니다. 그의 창의성과 통찰력은 디지털 시대에서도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며 우리에게 큰 영감을 주었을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